네, 먼저 갈 곳은 이제 원효로 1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용산구지요. 용산구. 전국에서 많은 시청자분께서 다 알고 계시는 지역일 겁니다. 용산구라 그러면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제가 지난주도 그렇고 용산에 대해서 이제 몇 번 설명을 드렸는데 워낙 문의가 많이 와서 제가 원효로 1가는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다시 한번 뽑아왔습니다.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원효로 1가가 어디에 위치를 하고 있냐면 뭐 이거는 다 아실 겁니다. 모르시는 분은 없을 테고 여기가 서울의 가운데죠. 용산입니다. 용산. 이 용산에서도 여기 가운데 보시면 삼각지역이 있어요. 삼각지역이 있고 옆에 보면 남영역 그리고 효창공원 앞 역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효창공원과 남영역 여기 사이에 여기에 위치하고 있는 곳이 바로 원효로 1가입니다. 용산에는 많은 개발 계획들이 잡혀 있죠. 아시다시피 뭐 이쪽에 보시면 용산 미군기지가 이전을 하고 민족공원이 들어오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동부 이촌동, 서부 이촌동, 그리고 정비창부지, 여기가 국제업무지구죠. 국제업무지구하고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원효로드, 그리고 위쪽에 청파 1구역, 뭐 등등 할 것 없이 향후에는 이제 신동아도 그렇고 다들 여기 산호아파트도 그렇고 다들 재건축 그리고 또 재개발 등등이 다 한강로 주변과 마찬가지로 다 잡혀 있는 곳이죠. 그만큼 개발 계획이 굉장히 많이 잡혀 있는 지역이 이 용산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원효로 1가가 앞으로 봤을 때 굉장히 시세 차익이 큰 그런 지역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 용산에 보시면 한남뉴타운이라고 제일 유명하지 않습니까? 가격이 어마무시하게 많이 올랐죠. 거기에 버금가는 지역이 될 곳이 바로 이 용산에 있는 원효로 1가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그 부동산은 그렇습니다. 항상 미래를 상상을 하고 투자를 하는 게 가장 기본이지요. 미래에 이쪽이 더 발전할 것 같다 그러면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관심을 가질 것이고 투자도 많이 할 것이고 들어와서 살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수요가 많아지기 때문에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다. 그게 부동산의 가장 큰, 가장 기본적인 투자 원칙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 보시면 이 원효로 1가에 지금 계속 재개발이 진행 중인데요. 히스토리부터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쭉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 원효로 1가가 최초에는 우리 작년에 2020년 9월에 서울에서 이제 공공재개발이라는 게 있었죠. 국토부하고 서울시하고 합쳐가지고 이렇게 연계를 해서 서로 힘을 모아서 서울의 공급이 워낙에 부족하다 보니까 이렇게 주택 가격이 많이 오른다라고 해서 이제부터 공급을 좀 시작하자라고 해서 그런 컨센서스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국토부, 서울시, 그러니까 국가와 지방정부가 합쳐가지고 힘을 모아서 추진을 한다고 공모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공모를 받을 때 원효로 1가가 우리도 빨리 재개발을 좀 해주세요라는 주민들의 열망이 강했기 때문에 신청을 했었습니다. 2020년 9월에, 작년 9월에 공공재개발을 신청했는데 그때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노후도를 보는 프로그램인데요. 예를 딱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재개발을 진행을 하려고 그러면 30년 이상 된 주택들이 67% 이상, 그리고 예전 우리 서울시의 주거정비 지수제 같은 걸 보면 연면적의 한 75% 이상이 30년 이상 된 노후 건축물로 들어서야지 재개발을 지정을 해줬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딱 보니까 이 파란색이 이제 30년이 안 된 건물들인데요. 이런 것들이 군데군데 많이 있더라 말이죠. 그래서 이번 재개발은 좀 쉽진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 공공재개발 신청해서 후보지로는 선정이 되지 못하고 탈락을 했었습니다. 탈락을 했죠. 자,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그냥 제가 신경을 끄겠는데 그게 아니고 이 추진하시던 이 주민들께서 그래도 너무 이게 열망이 강하단 말이죠. 용산은 가만히 두면 될 땅이 아니고 워낙 또 노후화가 많이 진행이 됐습니다. 지렁이 길도 많고요. 꼬불꼬불한 길 많지 않습니까? 이러다 보니까 여기를 좀 개발을 시켜야 되겠는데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시다가 이렇게 결론을 내리신 것 같아요. 굉장히 좀 법에 좀 밝으신 분이나 아니면 뭔가를 잘 아시는 분이 계셨던 것 같습니다. 보니까 역세권 재개발이라는 게 있어요. 역세권 재개발. 2021년 4월에 역세권 재개발이라는 걸로 방향을 선회를 해가지고 신청을 했었다고 합니다. 신청을 저도 이제 원효로 일가 쪽에 쭉 가보니까 뭐 역세권 재개발 뭐 이런 게 나와 있더라고요. 저는 뭐 그렇게 관심을 가지지는 않았었는데 어찌되었건 이제 뉴스가 나오고 뭐 이래서 찾아봤더니 우리 도시정비 뭐라 그럽니까? 도시정비 주거환경 도시 주거환경 정비법이라 그러죠. 도정법이라 그러죠. 이 도정법 6조에 입안 대상자 지정 요건이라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법이 아닙니다. 서울시 조례입니다. 서울시 조례 보면 쭉 내려가다가 노후 불량 건축물 수가 대상 지역 건축물 총수의 60% 이상인 지역이면 정비계획 입안 대상 지역 요건에 만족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울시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조례를 보니까 6조에 이렇게 60%만 돼도 만족을 한다. 이렇게 되면 이제 또 말이 달라지죠. 왜냐하면 66% 그리고 67% 그리고 75%는 만족을 하지 못하는데 이 60% 요건만 만족을 하면 지정이 될 수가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제 이 도정법 아래에 나와 있는 서울시의 역세권 주택에 대해서입니다. 요 건립관리 운영 기준이 있는데요. 요거를 살펴보니까 역세권이라는 것을 이제 설정을 해놨어요. 승강장으로부터 350m가 이제 1차 역세권이고요. 500m까지가 2차 역세권입니다. 이 2차 역세권까지 만족을 하게 되면 이 구역 안에 만약에 정비법으로, 도정법으로 우리 정비 계획을 세운다라고 하면 아까 앞에서 보셨던 서울시 정비 조례와 같이 자, 이 건축물 총수의 60% 이상이 노후 불량 건축물이 되고 또 노후도 30년 이상 경과된 건축물의 비율이 30% 이상, 그리고 과수필지 150제곱이니까 한 45평 미만입니다. 45평 미만 필지 비율이 40% 이상이나 아니면 2층 이하의 건축물이 50% 이상이 되면 요 세 가지를 만족을 하면 정비구역으로 지정을 할 수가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운영 기준에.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한번 그려봤죠. 이게 이제 여기 원효로가 아까 제가 최초에 설명드릴 때 남영역이 있고 그리고 효창공원역이 있다 그랬습니다. 이 두 개의 승강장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500m를 이렇게 그리고 또 남영역 기준으로 500m를 다 그리다 보니까 여기가 다 중첩이 돼버리는 거죠. 중첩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역세권 기준에 만족을 해버렸던 겁니다. 자, 이렇게 역세권 기준에 만족을 하니까 이제 이 노후도가 다시 보이는 겁니다. 이거를 딱 살펴보니까 아, 60%가 넘어가는구나. 그죠? 60%가 넘어갔습니다. 넘어갔기 때문에 추진위에서 이렇게 신청을 하고 2021년 올해 4월에 사전검토를 신청을 하고요. 용산구청에다가. 자, 그리고 이제 2021년 8월에 자, 이렇게 구역 신청을 하게 되는 소문이 탁 나면 어떻게 됩니까? 다 거기에다가 이제 신축을 하게 되죠. 신축 행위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노후도가 무너지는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권리산정 기준이라는 것을 지정을 해달라라고 청원서를 요청을 했습니다. 아직까지 권리산정 기준일은 정해진 게 없습니다. 그냥 일단 청원서를 제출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2021년 10월에 구역 지정 입안 신청을 용산구청에다가 했습니다. 이제 정비구역으로 지정을 해주세요라고 입안 절차를 들어갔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니까 이제 11월에 한 달이 지나가지고 행위제한 열람 공고가 나왔습니다. 이 행위제한 열람 공고는 뭐냐면 말씀드렸듯이 신축 행위가 일어난다 그랬죠. 그래서 더 이상 건축 행위를 하지 못하도록 제한을 걸어달라라는 내용을 구청에서 받아들여가지고 행위 제한에 대한 열람을 공고를 했던 거죠. 그리고 이의가 있으면 말을 하라. 2주의 시간을 주겠다라고 했는데 그 시간이 지나고 나서 아무도 이의 신청을 안 했겠죠. 12월 달에 고시가 났습니다. 자, 12월 달에 고시가 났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12월 달이죠. 12월 달 이제는 건축 행위를 원효로 일가에서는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이렇게 시간이 흘러왔고요. 여기에 이제 말씀드렸던 행위 제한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1월 12일 날 행위 제한 열람 공고가 떴습니다. 뜨고 여기에 보시면 제한 사유가 있습니다. 제한 사유에 이게 글자가 너무 작으니까 읽어드리겠습니다. 역세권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 정비 예정 구역 내에 비경제적인 건축행위 이런 것을 막기 위해서 제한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정비구역 내에 건축행위를 막기 위해서. 그러면 정비구역으로 지정하겠다 이 소리죠. 자, 그리고 이제 한 달 뒤에, 한 달도 안 지났죠. 12월 10일 날, 자, 고시가 났습니다. 지형도문도 고시가 났고 면적이 94,000, 그러니까 한 약 3만 평 정도 안 되죠. 넓은 땅입니다. 이 넓은 땅에 제한을 뒀습니다. 고시일부터 3년간, 그러니까 2024년 12월 10일까지 3년간 행위 제한을 걸어놨고 또 여기다가 단서를 달았죠. 정비구역 미지정 시에는 해제를 하겠다. 3년 동안 정비구역이 지정이 안 되면 다시 원상복귀 되는 겁니다. 자, 행위 제한 목적이 역세권 재개발 사업을 위한 정비계획 수립 중인 지역에 대해서 비경제적인 건축행위 이런 거를 막기 위해서 제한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앞에 공람 공고하고 똑같습니다. 어쨌든 재개발 사업을 위한 정비계획 수립 중인 지역에 대해서 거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비계획을 지금 수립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자, 요 지점을 정확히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공람공고 이런 고시에 나와 있는 구역 위치도인데요. 여기 원효로 1가에 지금 현재 정비구역으로 지정 중인 요 지역입니다. 요 도면을 잘 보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서 보니까 500m 내에 사업 대상지 중심지로부터 500m 이내에 효창공원과 남영역 이 더블 역세권이 다 갖춰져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지형 도면인데요. 여기 지형 도면에 다 필지들이 다 번지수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요거를 잘 아시고 만약에 이 원효로 1가의 역세권 우리 재개발에 관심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 도면을 잘 보시고 투자를 하셔야 되지, 어디 다른 데 가가지고 투자를 하셨다가는 그쪽은 재개발 구역이 아니기 때문에 재개발 안 됩니다. 새 아파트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반드시 이 지형 도면을 잘 보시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 요 내용과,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보면 지형 도면이 그려지면 향후에 이제 좀 바뀔 수가 있습니다. 좀 바뀔 수가 있는데 이 바뀌는 부분은 다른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한번 고시가 되고 나면 내가 진짜 이기는 나는 그냥 이 재개발 안 하고 그냥 갈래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십니다. 그러면 그때는 구역이 지정 고시가 나기 전에 조정이 조금 일어나가지고 여기 앞에 상업지역 같은 경우에는 조금 빠질 수도 있다는 점, 요 점은 유의하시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주거지가 밀집해 있는 이 지역에는 대부분 다 그냥 재개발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반대를 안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대로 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요 상업지 있는 쪽은 아무래도 조금 바뀔 여지가 있다라는 거를 기억을 하십시오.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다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그러면 역세권 재개발이라는 게 뭐냐? 과연 장점이 있느냐? 일반 재개발에 비해서 장점이 있습니다. 찾아보니까 이 용적률 완화 혜택이 있어요. 용적률 완화 혜택이 우리가 보통 서울시에서 2종 일반 주거지역에 아파트를 많이 짓는데 그러면 용적률이 250%죠. 250%인데 이 역세권을 하게 되면 용적률 완화 혜택을 줍니다. 한 430에서 500%까지 완화를 시켜줘요. 그리고 나서 완화가 됐기 때문에 인센티브를 줬기 때문에 또 가져오는 것도 있어야 되겠죠. 서울시에서 완화 용적률의 50%를 임대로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누이 좋고 매부 좋고, 그러니까 조합도 좋고 서울시도 좋고 이렇게 이제 추진을 하는 겁니다. 용적률 증가분만큼 일반 분양물도 증가를 하죠. 용적률이 많이 증가를 했으니까요. 200% 가까이 증가를 했으니까 사업성이 당연히 증대됩니다. 사업성이 좋아지니까 당연히 재개발을 빨리 진행을 하려고 그러겠죠. 그래서 일반 재개발 대비 빠른 진행 속도가 장점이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보통 이제 입안 신청 들어가고 나서 정비구역 지정이 되고 나서 많은 시간 한 10년 정도로 잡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한 6년에서 7년 정도면 충분히 가능할 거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빠를 것 같다. 이런 물량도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제가 물량까지 한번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재개발 사업 초기 단계인데요. 향후에 사업성이 기대됩니다. 왜 기대되느냐? 한번 용적률 한 400에서 450% 정도를 잡아가지고 계산을 해보니까 총 세대수가 한 3,600에서 3,800세대, 3,900세대 정도까지도 나옵니다. 그러면 제일 낮게 3,600세대가 나온다고 보고, 여기서 늘어나는 용적률이 있는데 거기에서 임대로 빼가는, 그러니까 50%는 가져간다 그랬죠. 그게 한 800세대 정도 될 겁니다. 800세대 정도 된다 그러면 지금 여기에 원효로 일가에 계시는 조합원들 숫자를 세대수를 세어보니까 약 한 1,400세대 정도 되는데요. 그러면 3,600에서 800 빼니까 2,800이 남았죠. 2,800에서 조합원 1,400세대 가져가 버리니까 일반 분양분이 나올 게 굉장히 많다는 거죠. 뭐 한 1,400세대 정도 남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게 뭡니까? 다 우리 수입이죠. 조합에서는 다 수입으로 잡히는 건데 그만큼 사업성이 굉장히 좋아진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일단 여기에서 하나 걸리는 게 행위 제한하고 권리 산정 기준일인데요. 요거는 다음에 제가 시간이 되면 한번 설명을 드리겠고, 여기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신축 행위가 더 이상 일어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우리 행위 제한이 고시되기 전에 건축 허가를 신청했던 것들은 당연히 신축이 가능합니다. 가능하기 때문에 그는 선의 피해자가 생기면 안 되니까 그렇겠죠. 여기 보시면 우리가 신축이 이제 나올 게 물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분양가가 약 한 보시면 6억 8천 정도 됩니다. 6억 8천, 6억 8천이고 전세가가 한 2억 후반대, 2억 8천 정도에 맞춰지니까 우리가 갭이 투자할 수 있는 자금이 4억 정도 투자를 하시게 되면 재개발이 진행되는 지역의 물건으로 투자를 하실 수가 있다. 이 원효로 1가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향후 봤을 때 우리가 뭐 염리 4구역, 염리 5구역, 뭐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재개발 구역들이 있죠. 그 중에서도 거의 탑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용산의 핵심지에 들어오는 재개발 지역에 굉장히 사업성이 좋은 재개발 사업이 들어오더라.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clears throat> 내가 한 4억의 여유 자금이 있다 그러시면 지체하지 마시고 여기 원효로 1가에 투자하시기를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하나 더 설명을 드리고 싶었는데, 여기에서 그러면 만약에 권리 산정 기준일 때문에 혹시 낭패를 보는 일이 없는가, 현금 청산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요. 그런데 저희들이 다 분석을 마쳤죠. 여기에서는 권리 산정 기준일과는 전혀 무관하게 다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물건들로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만약에 원효로 1가 용산의 가운데, 서울의 가운데 핵심지에 내가 만약에 하나의 아파트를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미래의 아파트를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연락을 주십시오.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은 굉장히 행운을 거머쥐게 되시는 것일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자금이 있으시다 그러면 지금 바로 전화 주셔가지고 설명 들으시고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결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